안녕하세요. 승현샘의 키네마스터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크로마키를 활용하여 투명글씨 만드는 법을 배워볼 텐데요. 크로마키는 메인 영상 위에 레이어 영상을 올려놓은 뒤 레이어 영상에서 특정 색상을 투명하게 만드는 영상 합성 기술인데요. 투명글씨 만드는 데는 몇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글자를 만들어서 움직이는 글자를 만들고 투명 글씨를 만든 다음에 최종 영상에 투명 글씨 불러오기까지 이렇게 3단계가 필요한데요. 먼저 글자를 써보실까요? 미디어 브라우저에서 이미지 에셋을 터치하시고 초록 이미지를 불러오세요. 그리고 이미지 에셋은 닫아주시고요. 초록 이미지가 보다 선명한 초록이 되도록 색상을 바꿔주실까요? 그리고 이 초록 이미지 위에 글자를 자신이 쓰고 싶은 글자를 터치해서 써주세요. 자, 저는 여기에 행복한 날이라고 쓰겠습니다. 네, 그리고 확인을 하고 나오신 다음에 글자 색상은 청색으로 해주실까요? 초록과 청색이 투명 글씨가 가장 깨끗하게 잘 나와요. 자, 폰트는 한국어 폰트 중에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폰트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굵은 폰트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저장하신 다음에 이제 클립과 글자 레이어의 길이가 같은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이 글자를 확대할 수 있는 만큼 크게 확대를 해주세요. 자, 가능하면 여기 가득 차도록 한 글자가 화면 가득 차도록 글자를 확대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글자가 왼편 오른쪽에서 왼편으로 흘러가는 글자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를 모두 오른쪽으로 다 끌어다 놓고 첫 글자만 보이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어다 놓을까요? 자, 그렇게 해서 행자만 보이도록 했어요. 자, 여기서 손을 멈추시고 그리고 왼편에 키프레임이 보이죠? 키프레임을 터치하세요. 그러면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글자 레이어에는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죠. 자, 그리고 이제 playhead가 중간에 위치하도록 여기 밑에 빈 곳에 두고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볼까요? 네, 그렇게 해서 playhead가 중간에 위치했어요. 그러면 글자도 왼편으로 쭉 끌어다가 네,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하는데요. 세로줄 빨간 선이 나오는 데가 딱 중간이에요.
예, 그럼 세로 줄 빨간 줄이 나온 데서 손을 멈추시고요. 네, 여기서 손을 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손을 떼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었고 글자 레이어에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죠. 이번에는 playhead가 맨 뒤에 위치하도록 왼편으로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글자도 왼편으로 쭉 끌어다 놓아서 끝 글자, 날짜만 보이도록 이렇게 끌어다 놓을까요? 그리고 손을 떼시면 키프레임이 마이너스로 바뀌었고 글자 레이어에 빨간 동그라미가 생겼죠. 자, 그러면 움직이는 글자를 다 만드신 거고요. 이제 움직이는 글자는 동영상으로 만들기 버튼을 터치해서 내보내 줄까요? 그런 다음에 동영상으로 저장하기를 터치하여 내 갤러리에 저장해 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불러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화면은 다 닫아주시고 새로 만들기를 터치하시고요. 다시 만들기를 터치하셔서 이번에는 투명 글씨를 만들려고 하는 투명 글씨 속에 보이게 할 그 영상을 불러오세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 저녁 노을진 바다 위에 갈매기 떼를 불러왔어요. 갈매기 떼가 날고 있죠. 자, 여기 미디어 브라우저는 닫아주시고 이제 이 갈매기가 나는 바다 위 영상 위에 아까 만든 움직이는 글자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미디어로 들어가서 움직이는 글자를 불러오시고요. 그런 다음에 미디어 브라우저는 닫아주시고 이 움직이는 글자를 톡톡 두들겨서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확대해 주시고요. 자, 여기 클립과 글자 레이어가 크기가 같은지 확인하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 속성 창에서 크로마키를 찾아보세요. 자, 투명 글씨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크로마키를 찾아서 터치를 해주시면 적용이 꺼져 있죠. 터치해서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그러면 그 갈매기가 나는 바다 위에 행자가 청색으로 보이고 있죠. 그런데 크로마키 밑에 보면은 초록색으로 동그라미가 되어 있어요. 이때는 초록색이 이렇게 투명하게 바뀌기 때문에 바탕색 초록 화면이 없어지고 청색 글자가 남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 초록색을 청색으로 바꿔줄까요? 터치해서 청색으로 바꿔주시고 체크를 해서 저장해 준 다음에 28로 되어 있는 그 크로마키 수준을 너무 수치가 너무 중간쯤이라 완전 또렷하진 않죠. 왼편으로 쭉 끌어다가 50까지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높여주세요. 그러면 더 선명해졌죠. 그럼 투명 글씨가 됐어요. 자, 빈 곳을 터치해서 나와주신 다음에 이 투명 글씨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행복한 날 글자가 왼편으로 흘러가고 있고 투명 글씨 속에는 갈매기가 날고 있죠. 네, 잘하셨고요. 그러면 이제 이 영상도 동영상으로 만들기 버튼을 터치해서 내보낸 다음에 동영상으로 저장하기를 해서 내 갤러리에 저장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불러다가 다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도 다 닫아주시고 새로 만들기를 터치해서 새로 만들기를 터치하시면 이번에는 투명 글씨를 불러다 쓸 밑바탕이 되는 영상, 그 영상을 불러오실게요. 저는 여름 바다 영상을 불러왔어요. 그리고 이제 미디어 브라우저는 닫아주신 다음에 이 영상 위에 아까 만든 투명 글씨를 불러올 거예요. 자, 레이어를 터치하시고 미디어로 들어가서 투명 글씨를 불러올까요? 네. 자, 투명 글씨를 불러왔어요. 미디어 브라우저는 닫아주시고 투명 글씨를 톡톡 두들겨서 화면 가득 확대할까요? 네, 그리고 화면 길이가 같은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네, 이렇게 해서 네, 같은지 확인해 보시고 이번에는 속성창에서 크로마키를 찾아보세요. 자, 크로마키를 찾아보시고요. 아유, 밑에 글자 레이어를 터치하셔야 돼요. 그래야 크로마키가 나와요. 자, 크로마키를 찾아서 터치해 주시면 이제 지금은 이거 꺼져 있지만 이거 적용하면 초록색이 없어지면서 초록색이 투명해지면서 글자 행자만 보이고 있죠. 그런데 여기가 수치가 52 최대치인데 28로 되어 있어요. 50까지 최대치로 끌어올릴까요? 그러면 글씨가 더 투명해졌죠. 그리고 이제 초록색 바탕이 없어지면서 여름바다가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럼 빈 곳을 터치해서 나와주신 다음에 이제 미리 보기 버튼을 길게 눌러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여름바다 위에 행복한 날 글자가 왼쪽으로 흘러가는데 그 투명 글씨 속에는 갈매기가 날고 있죠. 네, 예, 잘 하셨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크로마키를 활용해서 투명 글씨 만드는 법을 배워보았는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